네, 반갑습니다. 강승주의 급등 타이밍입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대한민국 개인 투자자 분들께서 증시 현 시점에서 반드시 아셔야 되는 정보들과 그 수혜주 종목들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 잊지 마시고 꼭 부탁드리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도 구독 버튼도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우리 투자자 여러분들에게 이공이사 급등이 기대가 되는 에이아이 반도체 첨단 패키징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자료집 칠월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으니까요. 어, 아직 안 가져가신 분들 꼭 가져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어, 오늘 영상도 바로 진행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폭락장이 진행이 되는 과정 속에서 제약바이오의 초강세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지금 현재 전세계 제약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도 그렇고 국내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실적이 굉장히 잘 나오고 있습니다. 제약바이오 국내 대장기업으로 볼 수 있는 삼성바이오로직스 같은 경우도 올해 상반기 어, 사상 최대 규모의 실적을 기록하고 있고, 후발 기업인 셀트리온 같은 경우도 역대 최대 실적이 지금 나타나고 있습니다. 어, 여기에다가 더해가지고 이제 미국 생물보안법까지 겹쳐지게 되면서 어, 중국의 바이오 기업들의 지금 이제 파이를 우리나라 바이오 기업들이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현재 지금 열 배 이상 성장되고, 성장 기대가 되고 있는 바이오 의약품 시장에 있어서 여러분들이 이 기업, 어, 팔월 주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바이오 의약품 시장이 본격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에프디에이가 올해 특히나 바이오 의약품의 임상을 대거 승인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바이오 의약품이다라고 하는 거는 생물체에서 유래한 물질 기반의 의약품을 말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의 의약품 같은 경우는 화학적인 그런 이제 공법들을 통해 가지고 인위적으로 만들어낸 그런, 어, 상황이었다라고 하면은, 어, 지금 이제 이 생체 유래 해가지고 뭐 동물이나 식물, 세포나 유전자 기반으로서 새로운 신약을 만들어내게 되는 과정에 있어서 살아있는 어떤 것들을 만지기 때문에 제조나 유통에서 굉장히 까다로운 기준이 적용이 되게 되고요. 그러면서 이에 따라 가지고 부가가치가 굉장히 커지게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이 제약바이오의 대세가 화학의약품 쪽에서 바이오의약품 쪽으로 지금 넘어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 지금 이제 전체적인 바이오 기업들의 어, valuation이 굉장히 이제, 어, 좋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죠. 팬데믹 이후로 바이오 의약품의 원료가 품귀현상입니다. 지금 미국이 생물보안법을 통해 가지고 중국까지 배제할 계획을 가지고 있겠다. 어, 특히나 이 삼 세대 세포 유전자 치료제 바이오 의약품이 이천삼십 년까지 열 배 성장을 기대를 시키고 있습니다. 고부가가치 혁신 신약의 생태계가 본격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미국의 생물보안법입니다. 어, 혁신신약 개발, 어, 지금 이 혁신신약을 개발을 하는 과정이 화학적인 합성의약품에서 바이오 의약품으로 완전히 무게추가 넘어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부터 나타나고 있는 항암신약이나 뭐 여러 가지 비만 치료제 등등등의 이 혁신 신약 쪽에서 합성의약품을 찾아볼 수 없고 바이오 의약품이 지금 대부분을 이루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바이오 의약품이다라고 하는 게 사람이나 동식물 같은 이 생물체에서 유래된 세포, 유전자, 조직 등을 이용을 해가지고 개발을 하는 게 이제 바이오 의약품이라고 보실 수가 있는데, 미국의 에프디에이 같은 경우는 이 바이오 의약품에 대해서 굉장히 까다롭게 임상을 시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지금 아무래도 빅파마들이 그간 오 년 정도 동안에 에프디에이 바이오 의약품, 어, 지금 이제 아무래도 임상 통과가 번번이 실패로 돌아가게 되면서 그동안 이제 노하우를 축적을 하게 됐었죠. 그래서 올해부터 대거 신약들이 임상 통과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관련된 시장이 대폭적으로 확대가 되고 있는 국면이겠습니다. 바이오 의약품 일 세대 같은 경우는 유전자 재조합 단백질 의약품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뭐 백신이나 혈액제제들을 이제 일 세대로 볼 수가 있겠고요. 이 세대 같은 경우는 항체 의약품, 표적 치료제처럼 이제 항원에 대항을 하는 항체를 연구를 해가지고 항체를 개발을 해서 여기에다가 의약품, 어 이제 세포 독성을 갖고 있는 의약품을 매달아서 이 항체가 가서 우리 몸에서 없어져야 되는 바이러스에 딱 이렇게 이제 어 달라붙게 되는 거죠. 이런 항체를 기반으로서 이렇게 어 가가지고 붙을 수가 있는 이런 항체를 개발을 하는 거죠. 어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없어져야 되는 이쪽에다가 붙어가지고 세포 독성을 어 이제 이쪽으로 주입이 되는 그런 상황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고요. 삼 세대가 바로 이제 최근 들어가지고 임상이 굉장히 활발하게 진행, 진행이 되고 있는 혁신신약, 세포치료제, 그리고 유전자 치료제입니다. 이게 지금 이천이십 년대 핵심 제약바이오 알앤디 트렌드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 최근 오 년 동안 육십 퍼센트가 성장을 하게 되면서 오천억 달러 규모 육백조 시장을 지금 형성을 하기 시작했고요. 특히나 이 삼 세대 세포 유전자 치료제 같은 경우는 이천삼십 년까지 열 배 이상 오십 조에서 백 조 시장을 형성을 해줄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겠습니다. 이 바이오 의약품을 제조를 하기 위해서는 어, 결국에 이 바이오 의약품이 생물체 유래이기 때문에 이 원료를 구해야 되게 됩니다. 그래서 생물체 유래 물질을 개조를 해가지고 어, 이거를 대규모로 배양을 시켜야 돼요. 그러니까 살아있는 이 부분을 배양을 시키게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제조부터 보관, 운송 과정까지 굉장히 까다로운 기준이겠고, 이 살아있는 이 의약품을 만드는 것이기 때문에 어떤 이제 제조 과정이나 이런 유통 과정에 있어서 변질이 생기게 된다라고 하면 이게 몸 안에 들어가면은 큰일 날 수도 있겠죠. 어, 그러다 보니까 굉장히 기준을 에프디에이 쪽에서 까다롭게 진행이 되고 있고, 일전에 줄기세포 치료제 관련된 내용들, 어, 말씀을 드리게 되면서 여기에서도 이제 한번 언급을 드렸는데, 이 세포나 아니면은 이제 이 유전자 치료제들을 개발을 하는 과정에 있어가지고 결국에 사람의 그 뭐 세포를 추출을 해가지고 실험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게 이제 윤리 문제에서 굉장히 심각하게 거론이 되겠죠. 에프디에이가 특히나 이 임상 과정에서 윤리 문제를 심각하게 다루고 있는 상황이겠고요. 그러니까 이게 아무래도 바이오 의약품이 트렌드이기는 트렌드인데 그냥 합성 의약품은 공장에서 대규모로 그냥 찍어내면 됩니다. 근데 이거는 핵심 원료를 대량 조달을 해야 되는데 이 부분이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는 거죠. 이거를 만약에 제조를 완료를 하게 된다라고 하더라도 이송 중에 상할 수가 있기 때문에 영하 칠십 도가량의 콜드 체인, 어, 그러니까 굉장히 뭐 얼려가지고 이제 오-, 온다라고 하던가, 어, 이렇게 이제 콜드 체인이 필요한 상황이다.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비용들이 증가를 하게 되면서 이에 따라서 굉장히 고부가가치 상품들이 되고 있다. 약효 같은 경우도 당연히 이제, 어, 엄청 좋을 수가 있겠죠. 지금 현재 이 바이오 의약품의 원료, 그러니까 이 의약품의 원료가 되는 원료 의약품 같은 경우는 중국 쪽이 합성의약품 원료 쪽에서는 글로벌 시장에 있어서 압도적인 일 위예요. 어, 근데 지금 현재 이 바이오 의약품 원료 같은 경우는 미국이나 독일 쪽이 이제, 어, 뭐 스위스나 이런 뭐 일본 같은 경우도 같이 이제 진행을 하게 되면서 선두 나라들입니다. 근데 지금 중국 쪽에서 반도체뿐만이 아니라 이 의약품 원료 시장까지도 굉장히 빠르게 추격을 하고 있는 상황이에요. 바이오 의약품이 현재 지금 전체 시장의 이십 퍼센트 수준, 만약에 이제 글로벌 의약품 시장이 천조 원이다라고 하면은 바이오 의약품이 현재 이백조 정도 수준인데 이천이십육 년에는 오십 퍼센트를 넘어가게 된다. 어, 지금 이제 뭐 굉장히 커지게 되겠죠. 지금 현재 미국 같은 경우는 첨단 산업 쪽에서 중국을 배제시키기 위해서 생물보안법이다라고 하는 것이 이제 의회에 통과가 되, 되게 되었는데, 이 생물보안법이 뭐냐? 미국이나 글로벌 파-, 빅파마가 미국 내에서 의약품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 특히나 이 바이오 의약품이 현재 혁신신약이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빨리빨리 팔아야 되겠죠. 근데 이것들이 중국에서 굉장히 싼 값에 대규모로 만들어주기 때문에 굉장히 이제 많이 조달을 받았는데, 어, 미국에서 바이오 의약품을 판매를 하기 위해서는 중국으로부터 조달을 하면은 안 됩니다. 그래서 이 법안 때문에 굉장히 지금 국내 바이오 시장이 요동을 치고 있는 거거든요.
지금 일본 같은 경우도 이 미국 생물보안법의 핵심 수혜 국가로서 예상이 되고 있어요. 후지필름이나 주가이 제약 같은 뭐 후지 뭐, 뭐 이제 실제로 뭐 필름 같은 경우도 만드는데 기초화학 분야에 있어가지고 제약바이오 쪽의 원료 의약품 같은 경우 이제 많이 만들죠. 어, 후지필름 그룹 쪽에서 일본 제약 업계가 바이오 이제, 어, 원료, 어, 개발을 투자를 확대를 하고 있는데, 주가이 제약 같은 경우는 올해 바이오 원료 제조 공장 투자만 칠천억가량의 대규모로 지금 올해만 칠천억을 투자를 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한국 후지 필름그룹 같은 경우는 한국에 진출을 하게 됐습니다. 그래서 맞춤형 고품질 세포 배양 배지 공급 계획이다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죠. 이 배지다라고 하는 거는 세포를 이제 만들어 가지고 이, 어, 예, 바이오 의약품을 만들어 가지고 이거를 배양을 시켜야 된다. 대규모로 이제 만들어내야 된다. 복제를 시키는 거죠. 이제 이 복제를 시켜야 되는데 이 원래 애가 이렇게 커지기 위해서는 영양분이 필요하겠죠. 이 영양분이 되는 게 배지다라고 이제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특히나 중요한 부분은 미국이 팬데믹 이후부터 해가지고 백신이나 치료제 개발 그리고 제조를 위해서 이 미국이 지금 현재 바이오 원료, 바이오 의약품 원료 쪽에서는 세계 일 위라고 이제 말씀을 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바이오 의약품의 원료를 수출을 제한을 시켜버렸어요. 워낙 지금 이제 백신이나 치료제 개발을 빨리빨리 해야 되는데, 근데 현재 지금 팬데믹이 끝나게 되는 상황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원료 수출 제한이 여전히 유지가 되고, 특히나 미국 내에서 헬스케어 수요가 급증을 하게 되면서 미국 내의 수요만 충당을 하기에도 부족한 상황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현재 지금 미국 쪽에다가 바이오 의약품 원료를 어, 수입을 한 그런 국내 업체들 중에서 아직도 주문 물량을 못 받은 기업 같은 경우도 나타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글로벌 주요 빅파마 플레이어들이 바로 이제 이 바이오 의약품의 원료를 내재화를 할 계획들을 가지고 있겠고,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글로벌 위탁 생산, 의약품 위탁 생산 강국이겠지만 원료는 대부분 중국에다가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원료 자급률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는 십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이 부분을 지금 이제 키워야 되는 그런 상황이겠죠. 글로벌 최대 의료시장 북미 시장을 공략을 하기 위해서는 이 바이오 원료의 탈중국이 지금부터는 필수가 되고 있다. 마치 아이알에이 법안에서 중국의 이 차 전지를 금지시켰던 것처럼 이 생물보안법을 통해서 중국의 바이오 원료를 어, 금지시키고 이제 중국의 씨디엠오 기업들 같은 경우도 어, 중단을 시켜버린다. 현재 지금 중요한 부분이 지금까지 우리나라에게 허락이 되지 않았었던 글로벌 시장에 바이오 소부장들이 진출을 본격화를 하게 된다. 어, 뭐 아이티 제조업 같은 경우도 소재, 부품, 장비, 어, 이렇게 이제 기업들이 존재를 할 수가 있겠죠. 바이오도 의약품을 생산을 하는 기업들 중에서 이런 것들을 만드는 소재, 뭐 부품, 장비, 소-, 소부장이다 이제 다 부르게 됩니다. 그래서 바이오 소부장들의 글로벌 진출이 본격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거. 시장 성장의 기대감이 굉장히 커지고 있는 지점이다라고 이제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최근 들어가지고 반도체나 뭐 이차전지 쪽의 하락, 아이티 섹터의 급락과 함께 이 시장이 그냥 무작정 하락을 하지는 않거든요. 이 시장의 급락을 막아주기 위해서 방어 역할로서 이제 나타나는 업종들이 있는데, 예전에 뭐 엔터 쪽이나 게임 쪽이나 특히나 제약바이오 기업 같은 경우도 이 하락장을 막기 위해서 이 하락장 속에서 꿈틀거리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근데 지금 현재 이 제약바이오 업종이 굉장히 중요한 이런 미국 대선 정책과 함께 이제 진행이 되게 되면서 특히나 지금 이 경기 침체 상황 속에서 제약바이오 기업들의 실적이 너무너무 대박이 나고 있다라고 하는 거. 그래서 여기서 이제 굉장히 어, 어, 지금 이제 바이오 제조를 하는 삼성바이오나 어, 셀트리온 얘네 같은 경우 매출이 지금 대폭 올라가는 과정에 있어서 이쪽으로 이제 납품을 하는 어, 그리고 이제 납품을 하기 위해서 뭐 이 바이오 소부장을 내재화를 하려고 하는 기업들, 얘네들이 실적이 굉장히 이제 기대감이 커지는 지점이다라고 하는 거겠죠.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첫 번째로 엑셀세라, 엑셀 세라퓨틱스입니다. 바이오 의약품의 필수 소재, 아까 말씀드렸죠. 배지를 개발을 하고 있는 전문 업체입니다. 어, 바이오 의약품을 이제 대규모 배양을 하기 위해서 어, 세포들의 이제 영양분이 되는 어, 물질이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전 세계에서 굉장히 희소한 화학 조성 배지 제조 기술을 지금 보유를 하고 있는데, 이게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세포 성장의 영양분이다. 그래서 얘가 고품질의 이런 배지들이 바이오 의약품의 품질과 안정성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시총 지금 팔백억대 매력으로서 이천이십육 년 흑자 전환까지 자신을 갖고 사업이 지금 이제 추진이 되고 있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지금 바이오 소부장에서 빼놓고 말을 하면 안 되는 아미코젠입니다. 유전자 진화 기술이나 단백질 공학 기술을 보유를 한 바이오 대표적인 소부장 기업이다 라고 이제 볼 수가 있겠습니다. 핵심 바이오 원료인 배지, 레진을 국산화를 하는데 성공을 하게 됐고요. 하반기 때 드디어 양산에 본격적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작년에 이제 이런 것들이 첫 수출 계약이 나타나게 되면서 여기에다가 이제 더해가지고 국내 씨엠오 쪽하고도 협력을 하고 있겠죠. 이쪽으로 이제 기업들이 뭐 삼성바이오나 셀트리온 얘네들이 이제 대표적인 기업들이 될 수가 있겠고요. 지난달에 엠앤에이 매물로 나타나게 됐습니다. 사업이 지금 본격적으로 확대를 하는 그런 국면에 있어가지고 어, 대규모의 지금 자금 조달이 필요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최대 주주가 이제 최대 주주를 내놓고 사업은 계속을 하는데 어, 지금 이제 전략적 투자자를 찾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래서 지금 예, 아미코젠이 아무래도 자회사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이 자회사도 이제 이, 어, 전략적 투자자와 함께 정리가 들어가고 이 바이오 소부장 쪽으로 선택과 집중이 진행이 되게 되면서 또 핵심 수혜가 기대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겠습니다. 오늘 관련된 투자 포인트들과 함께 관련된 종목들도 체크를 해봤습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여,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공이사 급등이 기대가 되는 에이아이 반도체 첨단 패키징 자료집 백 퍼센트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어, 여러분들에게 이제 주기적으로 이런 주식 자료집 나눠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해당 자료집들 통해서 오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들 많이 이제 적중을 시켜드렸죠. 해당 자료집 통해서 현 시점에서 관심 가지셔야 되는 핵심적인 투자 포인트들 그리고 관련된 종목들 전부 다 정리를 드렸으니까요. 놓치지 마시고 꼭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어떻게 확인하실 수가 있는지 바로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들 핸드폰 안에 이제 카톡 같은 어플 설치할 때 구글 플레이나 플레이스토어 다들 이제, 어, 들어가 보셨을 거예요. 여기 이제 아이폰 쓰시는 분들은 앱스토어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 들어가셔서 검색창에 급등 타이밍 이렇게 이제 치시면은 이렇게 생긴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하는 게 나오게 됩니다. 설치하는 것도 백 퍼센트 무료고요. 안쪽에서 어떤 정보들 이용을 하는 것도 전부 다 무료예요. 어, 여러분들에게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다양한 투자 관점들을 제시를 해드리고 있는데 당일 급등할 것 같은 종목들이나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유튜브를 통해 가지고 제시를 해드리는 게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런 정보들을 실시간으로 빠르게 빠르게 드리기 위해서 만들어 놓은 장소니까요. 어, 꼭 확인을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설치하시고 이용하실 때 무료 아이디 가입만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되게 되는데, 이거 가입할 때 같은 경우도 핸드폰 번호 같은 거 개인정보 일절 안 쓰셔도 되게 설정을 해놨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니까 안심하고 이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설치하시고 들어가셔가지고 아래쪽에 테마 차트 분석이라고 있을 거예요. 이거 이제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위쪽에 별표 치고 첨단 패키징 총정리 자료집이라고 있습니다. 이거 누르고 들어가셔서 아래쪽으로 좀만 내려보시면은 첨부 파일 있죠? 첨부 파일. 여기 이제 누르면은 무료로 받아가실 수가 있게 됩니다. 앞서서 말씀드렸었던 것처럼 여기 급등 추천주 게시판에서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그 이상 기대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예, 올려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종목들 매일매일 올려드리고 있는데, 당장 이제 지난주에 올려드렸었던 디알텍, 예, 이런 종목들, 어, 한 어, 올려드리고 한 하루 이틀 정도 만에 십 퍼센트 이상 급등세가 나타나게 됐거든요. 이런 식으로 당일 급등이나 상한가 그 이상 기대가 되는 종목들 매일매일 급등 추천주 게시판 통해 가지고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여기 증권투데이 게시판에서는 장시작 삼십 분 전에 단타 관심주를 매일매일 공유해드리고 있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여러분들에게 아침에 자료 좀 올려드리면은 미국 증시 체크포인트 간략하게 이제 올려드릴 수가 있겠고요. 당일 시장에서 단타 기대감이 높은 종목들 이렇게 이제 정리를 드리면은 어, 여러분들이 한 백만 원 정도에서 이백만 원 정도 어, 이제 부담 안 되시는 선에서 투자를 하셔서 하루에 한 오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이제 매일 벌어가 본다 단타로 어, 이런 느낌으로 접근을 하시면은 재밌게 진행을 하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매일 아침에 증권투데이 확인하시기 바라겠고요. 앞서 말씀드렸었던 테마 차트 분석 게시판에서는 핵심 자료집뿐만이 아니라 급등이 유력할 것으로 기대되는 테마주 종목, 업종, 섹터들도 매일매일 정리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부분도 놓치지 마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급등 타이밍은 시청해주시는 투자자 여러분들의 실전 계좌에 직접적으로 도움이 될 수가 있는 주요 정보들 드리기 위해서 매일매일 노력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영상 나가시기 전에 영상 하단에 좋아요 버튼 그리고 댓글 잊지 마시고 꼭꼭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이 남겨주시는 좋아요 버튼과 댓글 하나하나가 급등 타이밍에게 정말 큰 도움 된다. 다시 한번 부탁드리겠고요. 구독 버튼 아직 안 누르신 분들 구독 버튼 누르시면은 급등 타이밍의 최신 주식 정보들 누구보다 빠르게 확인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급등 타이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